안녕하세요. 망치잡은사나이입니다. 지금 콘크리트, 마당 콘크리트 지금 타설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지금 저렇게 이제 타설 앞에 있는 그 호스를 잡고 있는 분이 이제 이 총을 이제 그 조정하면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 옆에 이제 갈퀴로 이제 양을 맞추면서 대충 레벨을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조정기를 가지고 계시는 분은 이제 범프카 이제 사장님이시고, 여기 보시면은 범프카를 조정을 해서 꼭 우리 인형 뽑기처럼 딱 그런 식으로 이제 조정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총 잡으시는 분이 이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양을 조절하는 게 정말 이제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그 타설을 하는 그 과정에서 메쉬를 한 개씩 깔아서 크랙을 방지하고 이렇게 발로 지근지근 밟아줘야 됩니다. 보통 이제 타설하게 되면 보통 이제 3인 1조로 많이 움직여요. 타설을 하는 그 밀대를 잡으시는 분 총을 이제 같이 이제 잡고 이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장하시는 분이 또 한 사람 붙어 있고요. 사실상 미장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큰 차이는 없는데, 미장을 하게 되면은 장크랙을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수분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난 다음에 이제 닦아주게 되는데, 지금 저희가 그 과정을 지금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긴 칼로 이렇게 닦고 계시는 거죠. 이 조정, 이 그 갈퀴로 해서 이 양 조정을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대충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레벨을 좀 잘 잡아놔야지 밀대질 하기도 좋고 미장질 하기도 좋습니다. 잠깐만요.
저 호스가 그 콘크리트가 그 나오는 그 압력이 있어서 생각보다 엄청 무거워요. 건장한 성인 한 사람이 자꾸 지탱할 정도로 많이 힘듭니다. 이분들은 이제 노하우가 있어서, 요령이 있어서 잘 끌고 다니는 거죠. 보통 이렇게 기초 주변에 먹 상황을 보고 이렇게 타설을 해줍니다.
여기 뭐가 복도가 좀 내려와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3인 1조로 밀대질을 하고 갈퀴로 양을 이제 맞추고 이장도 이제 닦으면서 나오고, 나라시라고 하죠. 나라시. 뭐든지 나라시를 잘해야 됩니다. <coughs>
우리 저 담보는 아니고. 야, 사장님, 일단 갑자기 약간 비슷한 거죠. 아니요.
지금 6번 차까지 레미콘 차를 배차시켜 놓은 상태라서 빠지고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실 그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마당에 콘크리트를 타설하지 않으면은 그 관리가 힘듭니다. 뭐 이렇게 잔디를 깔아 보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clears throat> 보통 벌레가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잔디도 이제 그 잡초도 그렇고 이제 관리를 계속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조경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일부분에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건 괜찮은데, 보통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우수 맨홀이라든지 마당 콘크리트의 중요성이 여기서 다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이제 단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한여름에 이제 마당에 콘크리트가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그 열이 이제 그 열로 인해서 이제 그 내부로 조금씩 들어오는 경우들이 좀 생기곤 하는데, 보통 그런 공간들은 이제 그 테두리 부분에 이제 보통 데크를 이제 많이 시공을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열을 좀 차단을 하죠. 그리고 주차를 이제 <clears throat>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콘크리트만큼 편한 게 없습니다. 사용하기 편하고. 저기 보시면 레미콘 차를 저희가 미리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clears throat> 전원주택 그 지가 시골 이제 동네 마을 안쪽이다 보니까 사실상 그 작업 여건이 많이 안 좋아요. 안 좋다 보니까 이런 골목길을 저희가 이제 다 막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저기 우리 그 레미콘이 그 범프카 차량에 어떻게 이제 콘크리트를 이제 넣어주는지 한번 봅시다. 레미콘 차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슈트를 뒤쪽에다가 이 레미콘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안에서 섞어주는 겁니다. 콘크리트를. 이게 만약 돌아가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어 버리면 안에가 굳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분이 조종기를 들고 가시고 그 레미콘 운전수하고 신호를 합니다. 뭘로 신호를 하느냐? 예, 클락션으로 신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범프카 사장님 그 저 조종기에 보시면은 또 소리가 있어요. 이렇게 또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클락션이 있습니다. 그걸로 또 이제 신호를 주죠.
펌프카가 이제 저기 건물 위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마당을 이제 타설하게 되는데, 펌프카 같은 경우는 그 돈을 아끼지 마십시오. 이 간혹 가다가 비용을 아낀다고 사이즈를 작은 걸 쓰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인데, 그러면은 펌프카 그 나오는 호스 자체가 파이 자체가 그 압력 자체가 또 확실히 다릅니다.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그러면 이제 소요 시간도 이제 많이 단축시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큰 것들이 이제 좋긴 좋습니다. 그 거리에 맞춰서 펌프카 사장님들을 항상 답사를 시키셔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아는 사람이.
자, 보통 이렇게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뭐 하루 정도 지나고 나서 마당에 물을 좀 많이 뿌려 주시면 좋습니다. 일단은 이게 양생되는 그 존치 기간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28일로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게 지금 두께에 따라서 이제 영향이 있고, 이게 지금 콘크리트 단면으로 따지면 여기 중간에 있는 그 내하 온도 자체가 엄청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동절기 상황에서도 사람들이 이제 그 언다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내화 온도 자체가 원체 높기 때문에 표피 그 마지막 있는 그 표면 부분만 그 보양을 잘 해주시고 온도를 잘 유지해 주시면은 내부에 있는 온도 자체는 원체 이제 뜨겁기 때문에 양생이 잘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물을 그 많이 뿌려줘라 하는 이유도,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서서히 이제 그 양생되는 게 제일 강도가 좋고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수분을 빠지지 않게끔 비닐을 깔아주는 거고요.
보인다고? 안 보이게.
안 보이게 해달라 그래라. 그리고 여기 맨홀 보시면 마당에 맨홀을 저희가 큰 거를 이렇게 두 개, 세 개를 묻어 놨는데, 그 큰 이제 마당의 메인 배수는 이쪽으로 잡히게 돼 있고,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건물에 있는 우수 지붕물하고는 여기 우수 작은 맨홀에 다 받아서 나가게끔 돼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 바닥의 면적 자체가 크다 하더라도 이 주택이 차지하고 있는 우수물은 다 모두가 시가로로 통해서 다 나가게끔 돼 있습니다. 결국에는 마당 같은 경우는 면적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메인 배관은, 메인 그 물은 여기로 다 빠지고요. 그 맨홀로 인해서 나머지 이제 잔여물 같은 경우는 보조로 이제 그 맨홀을 그 만들어 놨는 그쪽으로 하수구로 다 빠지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작업을 잘 해 두시면은 나중에 추후에 뭐 장마철이라든지 뭐 눈이 왔었을 때도 눈이 녹아서 이제 그 배수 자체도 잘 되고요. 물이 원활하게 잘 빠지기 때문에 2차 피해를 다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기 때문에 나중 때문에 이제 물이 원활하게 빠지지 않고 이런 우수 맨홀 자체들이 없어 버리면은 건물에 이끼들이 많이 껴요. 이끼가 끼고 이제 그 변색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관리가 엄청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수 맨홀의 중요성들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타설을 할 때 건물 그 테두리 있는 부분과 맨홀 부분을 경계점을 먼저 이렇게 양을 맞춰주고 나머지는 면을 잡아서 맞춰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경사가 있다 하더라도 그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물 조정을 조금 해서 묽게 하거나 조금 뻑뻑하게 하거나 해서 그 어느 정도 경사도 콘크리트가 안 흘러내리게끔 다 잡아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이제 한 분이 먼저 밀대질로 면을 잡아서 이제 맞춰주고요. 그 뒤쪽에 따라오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미장칼로 이렇게 깨끗이 마무리를 해줍니다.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게 물이 빠지고 밀대질을 해 주셔야 돼요. 안 그래 버리면은 <clears throat> 흘러내립니다. 경사 쪽으로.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경사가 이 왼쪽으로 지금 많이 낮춰져 있거든요. <clears throat> 지금 물이 이제 하부 쪽으로 수분이 어느 정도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게 막
자, 여기 보시면 깨끗하게 잘 나왔죠?
들어가요?
자, 요걸로 쓰시나 보죠. 지금 한 오전 정도 떠 있거든요.
아니, 뭐, 바꿔 될 거야. 와가지고 다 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내용은 다 설명드렸고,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잡아주시고, 맨홀 라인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마감을 치면 됩니다. 자, 저희가 다 해놨는 부분 저 입구 쪽에 저희가 한번 찍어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입구 쪽 마당부터 저희가 타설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마감을 잡아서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고, 자, 이상 마당 콘크리트 타설 부분에 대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편에는 저희가 이제 최종 다 됐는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기회가 되면 한번 더 찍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